하면 안 받으려고.
뭐 그 정도는 돼.
음, 음.
그 정도는.
라이브에 들어본 사람들이 많아?
꽤 있더라고.
아, 그래?
조금 조금 많이 아닌데 조금 있어.
음. 어. 그러면 이게 댓글 어떻게 달아?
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얘네들이 이제 댓글 달아주면 나는 이제 그걸 보고서 이제 대화하고 근데 또 말 이어나가고 이런 양식이지.
음, 음. 또, 그치? 어, 응,
이렇게 보면은 이제 누나한테 각자 만약에 구독자면은 이제 누나는 셋이서 딱 날아가는 거지 이제.
음, 음.
라이브가 시작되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맞아. 그건 알아. 떴네.
떠요?
응.
아 떠.
어, 라이브 방송.
응, 맛있다.
라이브 떠.
아 떠.
떠, 떠.
들어갔어.
응.
들어 가봐봐.
들어갔어.
아 진짜로?
응.
이제 누나가 딱 뜨네 이게. 딱 바로 1 딱 뜨잖아.
어, 그러네.
아,
내가 들어왔으니까. 와우 님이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이구. 살아있네.
네.
윤탱 오사장님 hi. 안녕하세요.
한 템포 늦구나.
안녕하십니까.
내 휴대폰 어딨냐?
안녕하십니까.
내 휴대폰.
<coughs> 지금 저기 왔어요. 가평 왔습니다. 가평.
그래요.
오사장님 어디 갔어요? 대박 부러움.
한 템포 늦네.
가평 왔어요.
어디서 먹어?
휴가 오늘 뭐 1박 2일로 휴가 왔습니다.
정아, 나도 해줘.
자, 짠할까 자.
응.
자.
친구 많이 쳐다보냐, 지금.
응.
행복해 보여서 좋구나.
오 사장님 어디 갔어요? 그러니까.
와,
오사장님 라이브 처음부터 보는 거 처음.
근데 정아.
아 그래요? 감사해요.
그러니까.
정아 왕.
어.
헐 휴가 365일 일해야죠. 아니요. 나도 사람인데.
아니, 라이브.
근데 어차피 내일 아침에 가요. 3번에 또 오후 1시에 떨어집니다. 아 이게 한 박자가 느리구나.
그러니까, 한 템포 늦어.
네.
응. 리프레시가 <laughs> 때도
오늘 날씨 너무 더웠죠? 여러분.
우와, 완전.
리프레시 해야 또 떼돈 벌죠. 아유, 그쵸.
정신이 없네.
떼돈 벌어야죠. 떼돈 벌고 싶은데 또 그렇습니다.
너무
뭐 이게 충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충전이라고.
한 집은 있네.
여러분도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휴가철인데 어떻게 휴가 다들 다녀오실 거죠? 산본에 사람들이 없어. 진짜로 깜짝 놀랐어. 산본에 어저께도 진짜 불이 다 꺼져 있더라고. 거의 대부분이.
옥사장님 라이브 처음부터 보는 거 처음이래.
오사장님하고 한번 휴가 가고 싶네요. <laughs> 저 누구?
왠 그래? 왠 그래?
고마워? 고마워야지, 고마워야지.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사장이,
근데 알고 보니까 윤택님이 남자일 수도 있어.
오사장이 짱인데, 짱이, 배짱이. <laughs>
난 짱이네. 굉장해.
극장에 사람 개 많음. 아, 그래, 맞아.
옷장이 뭐네. 옷장인데, 옷장이.
자, 술 한잔.
옷장이 뭐네.
술 한잔 저기서.
옷장이 뭐야.
한 번 잘 받네, 근데. 한 번 잘 받아.
다시 바뀌고? 나는 야,
야, 여기 한번 기회 되면은 이제 지금 브이로그를 이제 거의 지금 이제 다 찍었어요.
아, 매워.
내일 것까지 뭐 하면은. 근데 여기 한번 가평에 그 요번에 물난리가 한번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강원도로 간 것 같아.
저 55세 남성이에요.
왜 시차가 떠올라?
보니까 가평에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내 시차가 떠오른다니까?
물도 너무 맑고 사람이 없으니까 놀기도 편하고. 저 55세 남성이에요. 윤택님, 아우. 아, 거의 55세면은 저기잖아. 거의 아버지 뻘이시잖아.
아니, 3초, 3초, 3초.
응?
삼촌, 삼촌, 삼촌. 삼촌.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친한 저기 지인들 누나들하고 저기 이제 동생하고 이렇게 한번 왔네요, 가평에.
혹시 우리 그래도 조심하세요. 야, 그래도 라이브 잘 해주셨네.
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예.
왔네.
네, 어차피 이제 오늘 그렇게 다 놀았고 이제 내일은 이제 물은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예, 바로 이제 놀다가 아침 일어나서 밥 먹고 그러고 바로 출발할 거다, 그죠? 예. 그럴 것 같아요.
이주경, 니, 뭐,
아, 정성호 진짜, 정성호 진짜 저 예쁘다.
엄마랑, 니 엄마랑 애들. 뭔 소리 하는 거야?
네 엄마랑 애들 장애인이지.
이주경 뭐야?
네 엄마의 엄마랑의. 근데 이거 봐. 엄마랑의 얘 다 다음 걸 얘기해줘야지.
병신.
근데 진짜
병신년. 아우. 너도 병신년이야.
이거 그런 거 안 봐도 돼.
너도 엄마 장애인이지. 너도 엄마 장애인일 것 같아. 너는 고아원 출신이고.
아, 뭐가 작아.
나가지 마, 주영이.
주경.
주경이야 뭐야. 응.
그러고 말하면 나간다.
주경이 나가지 마. 너 같은 저기 빌런이 있어줘야 돼. 그래야지 내 방이 살아. 고마워. 오늘도 저번 주 17회차에도 너 같은 병신년이 들어왔었거든. 근데 오늘은 너다. 병신년이.
야, 이거 심하네.
앵벌이 하던데 이래갖고 너 앵벌이 하는 거 봤어. 그럼 잘하더라 야. 천성이던데? 저 병신. 그래서. 그래 너 저 병신. 주경이 병신.
주경 병신.
햇살은 나를.
이거는 다른 아이디로 들어올 수 있는 거야?
부사장님 잘 먹고 잘 사심 그냥 무시 읽지 마세요. 아이 그게 아니라 이런 빌런이 있어줘야 돼요 방에.
진짜 뭐, 왜 스팟이야? 그래, 그래, 인기 있지.
응, 그래야지 재밌어.
어.
응. 주경이 나갔어? 주경이 나갔니? 아유 이런 애들이 한 소리 아니야. 야 아직도 충격 먹은 게 나보고 뭐라 했는지 알아요? 방송 처음 했을 때였나?
음.
주방에서 대딸 치니까 좋아 막 이러면서 뭐 이러는 거야.
아, 개달다.
아휴 그냥 무시 읽지 마세요.
딸 친구 같네.
그럼 나도 빌런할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저렇게 되는구나.
신기하다. 주경 윤땡.
주경이 이렇게.
<laughs> 와운이 너무 웃기다. 천년만년 사랑해. 머리 좀 어떻게 손 좀 봤어요. 제가 머리 하도 스트레스 받아갖고 머리 손 좀 봤습니다.
왜 그러는 거야, 그거를.
아니 근데 신기해서 그래.
이번이 오신 게 여름 휴가예요? 아이 뭐 자영업자가 뭐 휴가가 있겠습니까? 뭐 휴가죠. 여름 휴가긴 하죠. 예, 여름 휴가는 맞습니다. 부럽네요. 놀러가서 술 한잔. 저도 이번 여름 휴가는
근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없어요. 아니 저도 작년에 내가 어디 갔다 왔지? 저도 한 2년 만에 다시 휴가 온 것 같아요. 2년 만에. 닭발 포장 안 해가신 건가요? 아, 네, 안 했어요. 닭발 포장. 아침에 제가 조금 늦어가지고 제가 부랴부랴 나오는 바람에 못했습니다. <coughs>
다음에 어디 안 들어가. 어?
그래서 설 소개시켜 줄 거야?
아이 이상해.
네, 닭발캔 연중 무휴고요. 지금 저희 알바들이 하고 있어요. 펜션 사장님에게 닭발 좀 주면서 숙박비 딜하시지.
가서 싸주고 그러지 않았어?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원래 저번 주에 숙박비가 40만 원이었대요. 근데 저희 반값에 왔어요. 반값에. 이제 막 뉴스에서 막 난리치고 막 하니까 숙박비가 20만 원에 왔어요. 20만 원에. 닭발 너무 먹고 싶네요.
또 안 어.
지금도 뭐 저희 배달 돼요. 하고 있습니다. 제발 분점 좀 내요. 아, 근데 윤택님 어디 사시는데요? 와, 40만 원 얼마나 좋은 곳 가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40만 원이었다고 저번 주가. 근데 그 이제 물난리 나고 나서 아예 반값 된 거예요.
좀 깜짝 뭐야.
일산인데 배달 가능. 아, 죄송합니다.
아, 매워.
예. 윤택님을 저희 닭발퀸 일산점 사장님으로 초대하겠습니다.
매워. 나 보여?
초대해드릴게요.
나는 안 보려고 했는데.
창업비용 많이 안 들어요, 저희 닭발퀸. 예, 일주일이면은 다 배웁니다.
아, 매워.
윤택님, 일산점 한번 내보세요.
아, 매워.
저 9만원 이상은 가본 적이 없어서 부자들의 삶이군요. 윤택님 축하드립니다. <coughs> 와우님 되게 재밌으신 분이다. 와우님 혹시 와우 하세요?
아,
3분 살 때 너무너무 친절하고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자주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자, 자, 안 껐어.
껐어? 저 아니면 먹지 않아.
졸렸다.
아, 역시 아시네. 튤립 닭발 원조.
먹었다니까. 왜?
맞아요.
여기서 간대, 너는.
튤립 닭발 원조입니다,
아니, 난 싫어하는 게 아니라.
왜 싫어?
진짜로.
나 회도 먹어야지. 회도 먹으면 먹어야지.
튤립 닭발은 뭔가요? 닭발에 튤립이라는 꽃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돌면 안 돼?
거기에다가 이제 배합을 해요. 튤립을 심어요. 거기서 자라면은 이제 튤립 닭발이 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지?
이제 꽃에도 잘 태어나.
이사 온 곳은 닭발 파는 데가 전혀 없어요.
꽃에 잘 태어난다니까, 이제.
아, 그렇구나. 돈만 많으면 진짜 일산에 차리고 싶다. 아, 끝내주네요.
아, 매워.
맛있어.
많이 못 먹지. 배불러서. 배불러서.
아, 근데 이거 회 먹어야 돼.
응.
진짜 맛있어, 근데.
회 먹어야지.
진짜 맛있어.
전혀 없으면 전혀 없으면 딱이네요. 윤택 킹닭발 사장님.
응. 맛있어.
응.
맛있어.
아까부터 맛있었어.
완전 맛있어.
응.
와우님 누가 보면은 옆에 그 조력자인 줄 알겠어요. 돈도 없고 키키키. 저희 동네 닭발 장사하기 힘들어서 경쟁이 심함.
응, 그랬어. 니 혼자만 그치게.
마라도 회사.
예, 여기 그 목감에 있는 그 마라도 횟집이라고 있어요.
마라도, 마라도.
마라도 수산이라고. 예, 숙성회가 일단 기본이에요. 숙성회가 기본이고, 보시면 지금 도다리, 광어, 우럭. 일단은
열심히 한다.
전기가 오는 맛이에요.
맛있지?
돈은 은행에서 빌리는 거죠. 우리 동네 짱 잘 될 것 같은데. 윤택님 한번 제가 유명해지면 그때는 창업비용 받을 겁니다.
맛이 있다.
응.
예, 제가 예, 산본오사장으로 이제 10,000명이 되고 이제 10만 명이 됐을 때는 예, 그 전에 혹시 진짜 생각이 있으면 제가
야, 샤프 끄다. 싸도. 존나 없다. 아, 됐다고.
최소 비용의 창업 비용만 받고 제가 한번
됐다고.
응.
됐다고.
혹시라도 괜찮으시다면
싸도 없다고.
좋아, 보는 게 아니라 태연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다고.
마지막이다.
그것만 먹고, 어.
막병이지?
막병이야, 막병. 와, 소주. 30병.
어쨌든 목감에 있는 그 마라도 수산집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짜 숙성회가 진짜
물을 마시는 건 말 안 해.
응.
꼴보기 싫다, 진짜. 진짜 존나 꼴보기 싫다.
그걸 왜?
못 보겠다, 나는. 나 존나 꼴보기 싫어. 나는 못 보겠다.
30도요?
응?
24.
저 윤택님이 윤택 와야지.
떨? 떨?
안 좋네? 아, 뭐 안 타.
아.
마케팅 중이네요.
저기 동물 보듯이 계속 보니까 얘기를 해주셔야지 나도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유. 뭐 아무 질문이나 좀 해주세요. 뭐 오늘 뭐 똥 몇 번 쌌냐, 뭐 밥은 먹었냐, 뭐 밥은 당연히 먹었고, 그런 질문도 좀 해주세요 좀. 아유, 진짜.
네.
아니 내가 진짜로 한 30분 동안 진짜 사람은 있는데 말을 안 걸어. 그리고 서로 그냥 눈싸움 했어 이러고 30분 동안. 자, 이제 뭐 보시다시피 갑자기 6명으로 줄었어요. 이거는 방송 종료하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저도 뭐 따로 마무리 좀 할 게 있으니까 다들
열쇠. 근데 다른 사람이 있어서.
아무튼 내일 이거 봐, 내일까지 아니지. 아무튼 주말 내내 폭염이라고 하니까 더위 조심하시고, 예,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제 팬들
잠깐만 요 팬들.
장난이에요. 예. 또 봬요. 또 내일 만나요. 내일 또 11시에 또 맛집 소개 올라갑니다.
내일 노량 쪽갈비집 가주세요.
안녕.
노랑이 뭐가 있었나 봐.
음.
겨우.